청정해역 서해안 멸치 구매문의 1533-5930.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농산물 협력업체 판매 상품 청정해역 서해안 멸치 1.5kg 판매합니다. 100% 청정해역 서해안에서 좋은 멸치만을 선별했습니다. 멸치라고 다 같은 멸치가 아닙니다. 살이 튼실하며 은빛이 고루 남아있는 깨끗한 특상 멸치만을 만나보세요. 판매가격 청정해역 서해안 멸치 국물용 중 1.5kg 19,000원 무료 배송. 청정해역 서해안 멸치 국물용 상 1.5kg 25,000원 무료 배송. 청정해역 서해안 멸치 조림용 중 1.5kg 23,000원 무료 배송. 청정해역 서해안 멸치 조림용 상 1.5kg 27,000원 무료 배송. 청정해역 서해안 멸치 볶음용 중 1.5kg 29,000원 무료 배송. 청정해역 서해안 멸치 볶음용 상 1.5kg 35,000원 무료 배송. 청정해역 서해안 멸치 1.5kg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1533-5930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TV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농산물.com.